시프트업 한투 배정 나왔죠. NH와 신한도 나온 것 같은데 혹시 청약한 분들은 나왔는지 댓글로 수장이랑 좀 달아주시면은, 균등은 평균보다 약간 위 배정이 됐고, 청약 경쟁률은 뭐 거의 비슷해가지고 뭐 한투랑 NH가 거의 비슷했기 때문에 그냥 한투에다 청약을 했고요. 뭐 비례 금액은 조금 차이가 나지만 별 의미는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1.34, 두 주 확률이 34%인데 네, 두 주 됐죠. 두 주가 된 게 5개 중에 2개가 됐으니까 40% 확률이니까 평균보다 약간 위인 것 같고, 8,000주 청약했는데 11.57인데 이게 온라인 50% 한도가 3,500주였는데 그게 배정이 비례 배정이 5.06이었죠. 네, 여기서 숫자가 좀 남았는지 11.57인데도 배정이 됐죠. 확인은 한투 오픈에서 네, 공모주 청약 메뉴에서 네, 청약 내역 취소를 찾아가지고요. 네, 보면 나옵니다. 14주 배정, 균등 2주, 비례 12주. 네. 뭐 어차피 뭐 청약한 이유가 뭐 어차피 이렇게 뭐 청약을 한다 그래도 다 받아도 100만 원도 채 안 되기 때문에 손실 나봐야 그렇게 큰 것 같지 않고, 뭐 사람들이 청약을 많이 하길래 뭐 인기 있는 종목은 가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그냥 따라간 겁니다. 사실상 따라간 거고, 상장일은 7월 11일이고요. 중복 상장도 아니고 단독 상장이다 보니까 뭐 혹시나 하는 마음에 따라간 거고, 장외가도 조금 높은 부분도 있고요. 그리고 유통비율도 뭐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고, 일단은 뭐 청약을 했기 때문에 자꾸 좋게 보려고 노력하는 중이고요. 걱정은 네, 상장일 당일 아침에 잠깐 하는 걸로 끝내고 그 전까지는 잘 갈 거라고 네, 믿고 기다려 봐야겠죠. 네, 11일 상장이고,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